네, 안녕하세요. 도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사이클을 타시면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많이 하시는 질문 하나, 어, 허벅지가 두꺼워지진 않나에 대한 질문을 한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는 거는 어, 이런 사이클을 이용을 했을 경우에는 이제 물론 근력 운동이 조금 포함된 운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체에 혈액이 공급되기 때문에 이런 펌핑이라는 현상이 일어나요. 근데 그런 펌핑이라는 현상 때문에 우리가 뭔가 일시적으로 허벅지가 두꺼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근데 또 다른 분들은 어, 아니다, 내가 많이 타봤는데 진짜 허벅지가 두꺼워졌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이런 이제 타시는 방법에 있어 가지고 문제가 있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제가 이 구공팔 알 제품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이 허벅지 앞쪽이 두꺼워지지 않고 전체적으로 발달이 잘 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앞쪽 허벅지가 두꺼워지는 이유는 우리가 고관절과 슬관절이 있는데 이 고관절보다 무릎관절을 많이 이용해서 사이클링을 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앞쪽 허벅지의 사용이 빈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허벅지가 두꺼워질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앞쪽 허벅지를 사용을 안 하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일단 안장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자, 요게 만약에 정말 가까이 있게 되면은 저희가 무릎이 구부린 상태에서 많이 움직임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퇴사두, 앞쪽 허벅지에 힘이 많이 사용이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앞쪽 허벅지 힘이 많이 사용이 되지 않게끔 충분히 자, 페달을 멀리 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서 자, 무릎이 완전히 다 펴지지 않는 각도 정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무릎과 고관절이 일정하게 사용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자, 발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 발끝이 걸려 있으면은 앞쪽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옆에 있는 이 고리를 잘 조절을 하셔가지고 충분히 내 발의 이 중간 정도, 자, 이 발의 발바닥의 중간이 잘 걸쳐질 수 있게끔 유지를 해주시면은 도움이 된다라는 거. 구공팔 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운동 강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너무 강도를 강도 있게 타시게 되면은 허벅지가 또 두꺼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강도를 낮추셔가지고 일정하게 속도를 유지하셔서 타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도쌤이었고요. 혹시나 사이클을 타시면서 또 다른 궁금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이소쌤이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